안녕하세요.
이 물고기는 없나요? 예? 광어 없어요? 없어.
늦었어, 늦었어, 늦었어요. 늦었어요. 안녕하세요. 저희 지금 어, 분점도로 왔는데요. 오늘은 오월 이십일일 토요일이고요. 지금은 한 두 시 십사 분인데 간조가 두 시 사십 분 정도인 것 같은데 조금 늦게 와가지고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차피 초보자라서 잡을 확신이 아예 없어서 <laughs> 일단은 해보겠습니다. 이걸로 해볼게요. 바로 내 앞에서 숭어 뛰어가지고 한번 숭어 해보려고요. 어. 어? 잡았어. 잡았어. 맹세. 잡은 것 같은데? 어, 잡았어, 잡았어. 우와. 우와, 대박. 우와, 대박, 대박, 대박. 우와. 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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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대박, 대박. 우와. 아씨, 아, 진짜 잡았어. 어떡해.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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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어떡해, 어떡해. 어, 진짜 잡았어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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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이다, 진짜. 우와. 대박. 우와, 대박.
우와, 우와, 진짜 훌쳤어.
우와, 어, 진짜 솔직히 됐어.
진짜 훌쳤어.
Oh my God. 우와,
우와. <laughs> 우와.
와, 상숭어다 저기. 와, 성공했어.
우와, 대박. 대박. <laughs> 우와, 드디어 잡았어, 뭔가. 우와. 엄마, 아, 엄마, 엄마, 아! 아니야, 내가 잡았다. 우와. 아, 안 돼.
어, 어, 이거 잘했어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.
이쪽에 거기를 밀어야 돼.
우와.
와, 정말.
우와.
아, 그래?
우와, 손, 손 엄청 떨려. 우와. 우와. 빨리, 빨리 더, 더 해야 돼. 좋아요, 좋아요. 아, 철수하기로 했어요. 너무 춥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. 숭어 한 마리밖에 못 잡았는데 놔줘야겠어요. 자, 방생 갑시다. 어우, 너무 춥다. 아, 대박이다. 아니지, 물, 물에서 이렇게 해야지. 한번.
잘 가라. 야, 걸. 잘 가라. 잘, 잘 가라, 빨리. 걔네 그만 못 찍어. 어!
안녕. <laughs> 아, 어우, 갑시다. 어우, 안 되겠어. 와, 씨. 아, 와, 너무 춥다. 오야. 아, 아직도 다른 분들 하고 계시는데 대단하셔. 다, 아직 하고 계시는 분들. 우와, 너무 추워. 이야. 그 <laughs>
애기. 에?
가야지. 오늘도 너무 아쉽지 않아요?
집에 갔다가 다시 내려온다고?
아니에요. 자고 와야지.
그 집에서 자고 다시.
아니요, 차에서 자야지.
<laughs>
차박해야지. <laughs> 어제 광어 못 잡아가지고 만대에서 한번 해보려고 나와봤는데요. 바람이 생각보다 조금 많이 불어가지고 불안한데 그래도 좀 잡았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네, 한번 해볼게요. 화이팅! 와, 자기 여기 불가능한데? 이동했어요. 옆에, 옆에 바위로? 거기 밑걸림이 좀 심해가지고 이쪽으로 한번 와봤어요. 어, 해녀들인 것 같아서 강제로 철수. 푸른색, 푸른색. 돼지조사님! 아! 나 이런 거 안 무서워요. Oh my god. 하나도 안 힘들어요. 집에 가기 싫어서 하는 소리입니다. 나갈 때 어떡하냐. 어, 해녀분들이 다시 오셨어요. 근데 아까 할아버지한테 엄청 소, 소리 지르셨는데?
누가?
아, 여기 낚시하시는 할아버지한테? 어. 안녕하세요.
이 물고기는 없나요? 예? 광어 없어요?
<laughs> 아무것도 못 잡았어요. 그래서, 그래서 민어도로 왔어요. 민어도. 여긴가?
어, 그런 거 봐.
갯바위 한번 아쉬우니까 만대는 일단 다시 안 가는 걸로 결정했어요. 그죠?
그냥, 그냥 낚시를 그만둬.
어? 자기 그만둬요. 나 혼자 다니면 돼. 아직은 빡센 건 없어요. 만대항 진짜 와, 포인트를 모르니까 한참 헤매고 물때 다 놓치고 다 놓쳤어요.
Living life every day, late at night, not okay. All I want, and I pray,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.
홍어 뛰고 있다고 하는데 도착하자마자 봤대요. 그래서 한번 손맛을 보려고 메탈 바로 던져봤어요. 이야, 축하해요.
우와!
우와, 어? 뭐지 저거?
뭐야? 어떡해요?
저 애기 같은데?
어, 어디가? 꼬리 걸렸나봐. 어, 이렇게 조그마다고? 아니, 조그만데?
너무 조그만데? 아, 불쌍하다. 축하해요, 베이비.
우와. 우와.
이야, 나도 해봐야지.
우와.
관심 없어 이제.
이야. 물고기다. 가보고 물고기.
엄청 애기다.
못 자!
못 잘해. 자, 어, 내 팔 봐.
헐.
헐.
아이씨, 팔 문제네.
아, 어떡해, 내 팔. 나 꽃게 사러 간다. 어, 맛있겠다. 우와, 맛있겠다.
내가 일 점 칠 킬로그램 정도 되거든. 잘 봐요.
우와.
조그만 거 하나 더.
감사합니다.
우와, 감사합니다.
네.
우와, 대박, 대박, 대박.
근데 한국 사람 아닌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말 잘해?
맞아요.
맞아요?
<laughs> 아니에요.
한국 사람이요?
<laughs> 감사합니다.
왜 이렇게 말 잘해? <laughs>
두두두두두두.
꽃게 이 인분. <laughs> 셰리 거, 내 거. 꽃게 이 인분. 음, 저렇게 있어. 음.
음. 나는 매일 꽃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아니야.
만약에 꽃게를 매일 먹을 수 있다면 매일 먹, 먹을 수 있어?
아니.
헐. 꽃게인데? 봄꽃게?
음, 잠깐만. 하루는 찜 먹고 하루는 게장 담가 먹고
응.
빨간 게장 먹고
응.
게살 비빔밥 해 먹고,
응.
꽃게탕 끓여 먹고,
응.
또 뭐지?
쪄먹고.
아, 당연하지, 기본. 뭐,
음.